광명유승한내들 라포레에 대한 언론기사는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광명시의 숙원사업인 구름산 도시개발사업지구 내 첫 민간 분양사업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서울 옆세권의 주거환경이 우수한 데다 합리적 분양가가 예상된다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반 고객 관심도 뜨겁습니다. 광명유승한내들 라포레 홈페이지 방문객은 이만 사천 명을 넘어섰고 네이버 블로그 중 한 곳은 벌써 만 사천 명이 넘게 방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광명지역 부동산 시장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도별 광명지역 분양가 추이를 살펴보면 평당 평균 분양가가 이천십사 년 천이백삼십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천백일만 원으로 십 년간 이백칠십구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최근 팔십삼에서 팔십사 타입의 경우 평당 삼천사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갈수록 높아지는 아파트 분양가로 인해 고객들의 고민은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주요한 사업 형태를 구분해보자면 도시개발 사업이나 택지개발 사업의 경우 민간이나 공공이 개발하는 형태인데 반하여 재정비 사업과 지역주택조합 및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사업의 경우 조합사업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지역주택조합 등 조합사업의 경우 사업 장기화에 따른 공사비 증가로 인한 추가 분담금 등 각종 문제가 우려됩니다. 그렇다면 좋은 아파트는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인기 있는 아파트가 좋은 아파트라는 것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는 중심권역과 가까운 개발 지역 내 첫 번째 분양 사업지입니다. 먼저 구름산지구를 살펴볼까요? 구름산 도시개발사업지구는 총 이십삼만여 평 규모 면적에 계획세대는 오천오십구 세대로 공동주택 여섯 개 블록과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의 시설이 들어설 예정이며 당 사업지는 구름산지구 최초로 에이포 블록의 민간 공급 예정입니다. 첫 분양의 가치. 구름산지구와 가까운 광명 역세권의 사례를 보면 광명역 푸르지오가 분양한 이 년 후 유플래닛 광명역 데시앙 분양가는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여 입주 후 현재까지 두 배 넘는 시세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처음이 가장 싸고 구름산지구 첫 분양하는 지금이 바로 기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광명의 중심생활권. 구름산지구는 동측 소하지구, 서측으로는 삼기 신도시 최대 규모인 광명시흥지구가 자리 잡고 있으며 당 사업지로부터 차량 십 분 내 이동이 가능합니다. 구름산지구는 뛰어난 서울 접근성을 자랑하는 올라운드 생활권입니다. 이어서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의 상품에 대해 알아볼까요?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전용 팔십삼 제곱미터 세 개 타입과 구십삼 타입, 총 사백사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중대형 평형 특화 단지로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차량 대수 증가로 민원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 요즘 넉넉한 주차 공간을 가진 단지가 부각되고 있으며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의 경우 세대당 일 점 오 대 주차가 가능하여 지역 내 기분양 단지 대비 최대의 주차 대수를 자랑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혁신적인 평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 광명 지역 내 분양단지들의 경우 구평면인 투베이 또는 쓰리베이가 혼용되어 있는데 반하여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전세대 포베이 혁신 설계를 반영하였습니다. 국민주택형인 팔십삼 에이 타입의 경우 드레스룸과 팬트리에 현관 팬트리를 더한 수납 강화형 실속 평면을 자랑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구십삼 타입의 경우 광명 지역 내 공급 부족으로 희소가치가 높은 요즘 대세로 각광받고 있는 타입입니다. 대형 드레스룸과 함께 넉넉한 현관 팬트리를 자랑하는 고품격 평면입니다. 최근 광명 뉴타운 분양가를 살펴보면 십이억을 전후하여 분양되고 있으며 광명 지역을 리딩하는 아파트 단지들의 경우 십일억에서 십삼억 원대에 실거래되고 있어 점점 더 내 집 마련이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소비자들을 위해 합리적 분양가로 공급 예정입니다. 합리적 분양가로 공급을 준비하는 가운데 구름산지구 내 당 사업지에 이어서 분양하는 사업지의 경우 십일억 원대에서 십삼억 원대까지 가격 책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를 분양받을 경우 타 사업지와의 가격 차이가 상당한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첫 분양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최고의 상품과 착한 가격으로 향후 가치 급상승이 예상되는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 이것으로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의 설명회 동영상 시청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